자, 청장년부 남자 어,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위 신병철, 이 위 이상기, 삼 위 김용석 선수 축하드립니다. 자, 계속 이어서 선수 호명하겠습니다. 팔십육 번 경기부터요. 조경홍, 김용훈, 이호선, 김정수, 양영진, 김현석, 신병철, 육강수, 박지원, 김혜준, 이정환, 송희정, 박미연, 도은영, 김수정, 하병철, 권영수, 윤재민, 민병우, 박성준, 박재호, 조민영, 차상범, 이병석, 김상선 선수, 선수 대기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